들어가면 생기지. 참 희한한 사람.
어디야 많다.
근데 저도 옛날 같으면 선생님 하면 어이구 선생님이었는데 저도 지금도 선생님 하면 선생이구나 그냥 별다른 사, 특별하지 않은 사람이구나 그런 그런 느낌을 들어요.
어, 어, 명수야, 나 나도 이번에 나도 이번 이번부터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다. 내가 말 생각을 하니까 내가 교사할 때는 그럴 줄 알아?
예.
막 이랬는데 요즘 그래서 나도 두 번 다시 그래 안 할라.
직업이 선생이구나
그럴 일 없다.
없더라
교사구나 그냥
음, 끝났다.
그래.
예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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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정도
<laughs> 뭐.
뭐 주원이 엄마가 바빠가 네가 좀 이모로서 좀 엄마 이모도 엄마거든.
정도지.
같이 좀 대신 한번 가서 그럼 좀 뭐라 하든지 한번.
그래, 니 방과후쌤 좀 만나주라 가서. 방과후쌤. 자기가 경력이 뭐 이십 몇 년이고 뭐 그래 봤는데
아니 그 아직 있는 내, 내 아는 사람인데 내가 어?
이정화 아이가 이정화 아나.
이정화는 뭐야?
몰라. 아, 지 경력이 이십 몇 년인데.
난 나 이십 년 넘었는데 <laughs> 뭐라노 지금?
지금 제 앞에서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지 경력이 이십 몇 년.
뭐라노 지금 내가 가서 좀 지랄해라 그러면.
무슨 얘기를 할까요?
아니 말라고.
이년아,
뭐 세상이 바뀌었다 뭐 학교 빠져도 뭐 빠지는 건데 왜 하면서
네가 있냐 지금 요거 욕도 하고
지금 주원이 촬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유튜브
유튜브 올린다.
저런 많이
뭐야.
이정화, 어? 이년아 이러면서 바로 이, 이 부분만 편집. 그래갖고 이혼수 그런 데 다 보내갖고 어?
삑삑삑삑
그래갖고 이중면 알겠다 이러면 다음 장면에 바로 이년아 이러면서
삐삐삐삐삐삐삐.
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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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에 재밌게.
편집. 그 편집해가지고 음, 김민경 예쁘다.
헤헤헤. 이제
그리고 다음 화면에 이년아 어딨어 이년이 술 먹는 거 막 나오고.
응, 촬영 중이에요.
그래가 이혼하고
응, 촬영 중이야, 부끄럽게.
덧세 빠졌어. 덧세 빠졌어.
네, 좀 긴장은 하겠지만.
어떡해.
아, 그래, 친구야.
어. 제가 보는 세상 니 보는 세상 달라요.
친구하는 거지.
다르다, 다르다, 확실히 다르다.
그냥 못 받아들인다 이러면서.
하하하하.
아, 나도 이게 뭐 세대차가 난다는 게 느껴지다 난다는.
아이고, 참.
아홉 시밖에 안 된다.
니 그 수영 가고 있나, 장유야?
여덟 여덟 어제도 저랑 같이 갔는데요.
수영?
아, 진짜.
토요일만.
아,
잘해요, 진짜 잘해요.
수영 뭔가요?
아, 진짜.
누가?
아이고야.
약간 스, 약간 실력이 중국하고 고베 한
얘 수영 잘한다고. 어, 저는
삐리리리리리 전화가 왔습니다.
중간 정도 고,
안 또 안 된다.
여, 여보, 여보께
고,
조용히 말해라.
나이.
이름은 강서방,
응, 아니.
어머.
강서방.
응.
내, 내 방 가서 하나.
아이고, 아이고.
아, 그거
아, 예.
어.
한 명이 나갔습니다.
아빠, 밥 먹고.
한 명이 나왔다고. 한 명이 나왔다고. 이런 나레이션 한다.
조용히 잠깐만.
앉아가지고 한 명이 나갔습니다. 이러면서 조용히.
아빠 보기 저거 있어, 뭐지?
이, 이상 유튜버는 끝이었습니다.
응.